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, 국민의 애간장만 녹이는 축구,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. 그래도 장하다 대한민국 태극전사. 축구가 이거 잠을 못 자게 합니다. 이게 아이고, 저도 방금 전까지 축구를 봤어요. 이야, 이 페널티킥, 그 다음에 손흥민 선수의 프리킥, 야, 이게 참 또 이겼습니다. 이게 이기기는 이겼는데 이게 지금 이 십육 강에서 팔 강 갈 때하고 똑같아요. 어? 이게 지금 그 이 추가 시간이라고 그러나요? 이번에도 일 대 영으로 끌려가다가 아, 이게 또 졌구나, 여기서 끝나는구나 했는데 추가 시간 사 분, 딱 사 분, 정확하게 삼 분 오십오 초 남겨놓고 손흥민 선수가 과감한 이? 그 페널티 에리어 안에서 대, 대시, 그 상대의 위험한 태클을 그 유도하는 그 대시를 해가지고 페널티킥을 딱 얻어놓으니까 또 우리 황희찬 선수가 아주 자신만만해요. 그냥 나는 또 손흥민 선수가 찰 줄 알았는데 아, 황희찬 선수가 차더라고요. 손흥민 선수가 또 양보했겠죠. 근데 황희찬 선수가 또 잘 찼어요. 딱 해가지고 동점 만들어가지고 또 연장전을 갔는데, 야, 이건 뭐 축구가 아니라 이거 드라마잖아요. 드라마. 드라마. 이거 완전히 무슨 영화 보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이 프리킥을 또 얻었잖아요. 프리킥을 얻었는데 이 손흥민 선수가 그 골대에 골키퍼 오른쪽으로 감아차는데 이게 <laughs> 이 호주 선수가 네 명이 키도 큰 선수가 딱 서 있는데 그 필요 없어요. 손흥민 선수가 그냥 오른발로 감아차버리니까 기가 막히게 이게 들어가가지고 아주 아주 난리가 났지 않습니까? 아주 온 국민이 그 현장에서 보는 또 우리 그 붉은 악마라고 그러죠. 근데 요새는 뭐 꼭 악마가 붉지만 않더라고요. 붉은색도 입었는데 뭐 또 뭐 여러 가지 색을 입었어요. 흰색도 있고 뭐 여기 뭐 토끼같이 뭐 빨간 것도 하고 또 태극기 갖고 이렇게 또 토끼같이 하니까 우리 딸들이 응원하는 딸들이 더 이쁘더라고요. 야, 진짜 아주 <laughs> 이게 뭐야 이게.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두 번씩이나. 참 우리 태극전사들 정말 잘 싸웠습니다. 물론 이제 또 주장 손흥민 선수 나중에 거의 탈진하다시피 해가지고 주저앉는 거 보고 참 마음이 참 짠했습니다. 그리고 인터뷰할 때 손흥민 선수가 우리 선수들의 희생과 도전 정신에 감명을 받았습니다.
칭찬 받을 만한 자격이 있습니다. 이렇게 말을 했어요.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? 백 퍼센트 어, 공감합니다. 아, 우리 선수들 그 끈기, 투지, 예? 포기할 줄 모르는 그 불굴의 정신, 이것이 결국은 팔 강에 가고 지금 사 강에 간 거 아니겠습니까? 이게, 아, 이게 정말 우리 선수들 누구 한 사람 빼놓지 않고 칭찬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. 정말 눈물이 난다고 하죠. 어? 눈물이 난다. 그리고 그, 그, 페, 그 프리킥 기가 막히다고 하는데 기가 막힌 정도가 아니라 거기에 코가 막힌다는 말도 붙여야 돼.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다 하죠. 아, 그 환상의 그 프리킥이에요. 그 역시 월드 클래스 손흥민답다. 대한민국 캡틴답다. 정말 어, 너무나 그 칭찬해주고 싶습니다. 이 앞에 있으면 그냥 보듬고 뽀뽀해주고 싶어요. 선수들 정말 저보다 덩치도 크지만 정말 업어주고 싶은 마음입니다. 아, 근데 이제 좀 사 강부터는 조금 좀 그래도 이런 식으로 국민들 이 애간장 녹이지 말고 좀 수월하게 이기면 안 될까요? 어떻게 좀, 이? 이? 저 초반부터 좀 우리가 선제골을 좀 앞서가고, 그럼 맨날 뭐 일 대 영으로 끌려가다가 뭐 종료 일 분 삼십 초 전, 뭐 삼 분 오십오 초 전 이럴 때 이게 뭐, 이게 뭐 꿈, 꿈이냐 생시냐 하게 만드는, 이게 뭐, 뭐 일부러 우리 그 오천이백만 국민들 지금 이 애간장을 이렇게 태우려고 그러는 건지 참, 이거 참, <laughs> 이게 속된 말로 지금 환장할 지경입니다. 환장할, 이거 왜 이러는 건지. 이게 <laughs> 참 웃음이 나오네요. 어쨌든 우리 태극전사들, 아, 이 승리로 온 국민이 잠을 안 자고 응원하는 것을 참 보답해 주셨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예. 저도요, 우리 큰딸내미하고 이 캔맥주 딱 두 개 사다 놓고, 어? 육포 안주에다가 한잔 하면서 이거 보다가요, 보다가 사실은 중간에 좀 잠들었어요. 그 눈 떠보니까 일 대 영으로 끌려가고 있더라고요. 이거 뭐야 이거, 이거 해가지고 <laughs> 열받아갖고 있는데, 크, 정말 이게 이대로 지는구나 하는 그 순간 손흥민 선수의 돌파, 응? 상대의 위험한 태클을 유도해서 페널티킥을 얻어내는 그 돌파, 바로 이게 월드 클래스의 그 마지막 승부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나서 그 프리킥 감아차는 거, 아, 정말 <laughs> 골키퍼가요, 방향을 잡고 몸을 날렸지만 아주 꼼짝을 못하는 그런 슛이었습니다. 아, 정말 감동의 밤이었고요. 우리 국민 여러분, 또 사 강전에서 요르단하고 할 때도 우리 잠자지 말고 또 응원합시다. 예? 그리고, 예, 우리 대한민국 이번에 아시안컵 반드시 한번 정말 뭐 이게 뭐 몇십 년 만이라고 그러던가요? 한번 우승해야죠. 아시아에서는 대한민국이 일 등이다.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 예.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딱 이 심정을 이 노래 한 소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당신, 국민의 애간장만 녹이는 축구. 안 보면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. 그래도 장하다 대한민국 태극전사.